아버지는 테이블에 내려놓았던 팔각모를 들어 머리에 썼다. 어제 저녁 그곳에서 밥을 먹고 있을 때도 아버지는 군복 차림이었다. 어렸을 때는 그게 멋져 보이기도 했지만 상황에 따라 적당한 옷차림이 있다는 걸 알게 된 뒤에는 더 이상 멋져 보이지 않았다. 웬만하면 군복을 벗지 않는 아버지도 그러나 일을 할 때는 예외였다. 일의 특성에 맞는 복장을 하고 있다가 집에 돌아오면 또다시 군복으로 갈아입는 식이었다. 군복은 그런 그의 정체성을 의미하는 가면이었다. 장국을 포기한 채 고추냉이 맛을 참아가며 묵묵히 면발을 씹었다. 아버지를 상대하기엔 너무 어린 종업원은 주방에 있던 사장을 불러내고야 말았다. 밖으로 나와 모습을 드러낸 사장은 후덕한 인상의 아줌마였다. 그녀는 앞치마에 손을 닦으면서 술은 팔지 않는다고 확실하게 못을 박았다. 불같은 성격의 고집까지 센 아버지가 조용히 지나갈 것 같지 않았다. 더 큰 문제는 그런 아버지와 상대하고 있는 아줌마도 만만치 않아 보였다는 점이었다. 두툼한 허리에 손을 올려놓은 그녀의 이마에 주름살이 깊게 파였다.
병원에 볼 일이 있어서 온 모양인데 조용히 식사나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사장님.
마지막 단어에 방점을 찍으며 그녀가 아버지를 내려다보았다. 얼굴에서 표정을 지운 아버지가 한숨을 내쉬었다. 혹시 폭풍 전야의 고요함이 아닐까 싶어 마음을 졸이고 있는데 아버지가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냈다. 우동과 메밀국수는 아직 반이나 남아있었다.
젠장. 아들하고 같이 반주나 할까 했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는구만.
사장에게 신용카드를 건네주었다. 그는 술을 못 마셔서 아쉽다는 듯 입맛을 쩝쩝 다셨다. 밖에 나가면 결국 술을 마시려고 다른 가게에 들어갈 가능성이 아직도 남아있었다. 그런 아버지에게 한마디 해야 할 것 같았다.